안녕하세요, 송희쌤입니다. 얼마 전 학원 인스타 라방을 했었는데요. 참여해주셨던 아이돌 지망생분들이 실시간으로 정말 많은 질문을 해주셨었는데요. 그 중에 가장 많았던 질문 top seven을 모아서 더 자세한 설명과 꿀팁까지 담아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공부 병행 가능한가요? 솔직히는 연습에만 올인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제 공부와 함께 병행해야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그럴 땐 시간을 철저하게 쪼개서 써야 합니다. 예를 들면 주중에는 공부, 주말에는 완전히 연습, 이런 패턴으로 연습에 올인했던 친구 중에 실제로 기획사에 합격을 해서 부모님까지 설득한 후에 지금은 연습생으로 연습에만 올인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내가 진짜 집중하는 시간을 본인이 만들어야 합니다. 시간은 당연히 없어요. 학업이랑 병행하게 되면. 그래서 본인이 의지를 가지고 시간을 만들어서 집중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선생님 저 공육 년생인데 너무 늦었을까요? 공팔 년생인데 괜찮나요? 이 나이 너무 늦었나요? 빠른가요? 이 질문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사실 요즘 대형 기획사에는 초등학생, 연습생 친구들도 있을 정도로 연령대는 엄청 낮아졌어요. 한 몇 년 전까지는 아니었는데 이제 이십 대 초반 친구들이 상대적으로 되게 늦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 나이에 지원조차 안 되는 오디션을 보고 이십 대 친구들이 보통 그렇게 더 많이 느끼는데요. 그렇다고 기회가 없는 건 아닙니다. 공개 오디션, 내방 오디션에는 나이 제한이 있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학원의 비공개 오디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나이가 유연하니까요. 이십 대 친구들은 학원 비공개 오디션의 기회를 꼭 잡아보시고요. 오히려 반대로 조금 이르게 시작을 해서 나이 제한으로 오디션을 못 보는 어린 연령대 친구들도 있어요. 이렇게 오디션 참가가 어려운 어린 친구들은요, 가요제나 노래대회 이런 데 많이 참여하셔서 노출을 많이 하면 그만큼 그 현장에서 캐스팅도 많이 이루어지거든요. 그 기회를 한번 잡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다이어트 꿀팁. 저희 학원에는 이 다이어트의 고충을 이해하며 곁에서 항상 함께하는 다이어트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짜라란! 저희는 이렇게 다이어트 단톡방을 두 개로 나눠서 단계별로 이동해서 다이어트에 더 집중적으로 할 수 있도록 두 가지 유형의 다이어트 단톡방이 있습니다. 혹시 당장 오디션이 급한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을 위한 진짜 극약 처방 꿀팁 알려드릴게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매일매일 한 시간 이상의 유산소, 여섯 시 이후에 금식. 진짜 딱 이것만 지켜보세요. 이것만 지켜도 삼 킬로그램는 충분히 빠집니다. 염분이 높은 걸 안 먹기 때문에 얼굴 붓기나 몸 라인도 훨씬 예뻐지고요. 급하게 감량이 필요한 친구들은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보세요. 네 번째, 쌤 저는 일 차만 붙고 이 차에서 자꾸 떨어져요. 최종 합격은 되지가 않아요. 이거는 진짜 정말 정말 많이 물어보는 고민 중에 하나고 실제로 학원에 이런 상담을 하는 유형의 친구들이 진짜 많은데요. 일 차만 붙는 친구들은 두 가지 케이스인데요. 첫 번째, 비주얼은 괜찮은데 실력이 부족한 친구들. 두 번째, 실력은 좋은데 외적 스타일링이 조금 부족한 친구들. 간단합니다. 일 번은 본인에게 맞는 선곡을 하셔서 단점 보완을 하시면서 노래의 디테일을 잡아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즘에는 상향 평준화가 많이 됐기 때문에 얼굴 예쁘다고 해서 그냥 데려가진 않아요. 어느 정도 기본 실력이 되어야만 합격을 하기 때문에 노래 디테일을 잡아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번은 기획사 기준의 스타일링을 연습하셔야 돼요. 엄마 기준 백, 본인 기준 땡, 친구 기준 땡, 기획사 기준 따라란. 날씬이 아닌 말라 보여야 하고 비율이 좋아 보여야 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기획사 기준이랍니다. 다섯 번째, 하이브 오디션 꿀팁 알려주세요. 하이브는 레이블이 여러 개라 친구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지망하는 기획사입니다. 특히 요즘에는 케이오지, 코즈나 소스를 많이 노리죠. 플레디스까지 이렇게 친구들이 많이 좋아하는데요. 하이브는 어린 연령대 선호도가 높은 기획사예요. 간단하게 나이대별로 포인트를 하나 짚어드리자면요. 내가 십 대 초중반이다. 스타일링, 뭐 비주얼, 피지컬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해서 오디션을 많이 보세요. 시기별로 뽑는 기준이 조금씩 달라요. 지금은 주니어 친구들을 뽑을 건데 조금 노래 잘하는 친구, 아니면 비주얼이 좋은 친구, 이런 식으로 시기별로 조금 다르기 때문에 연령이 조금 낮은 십 대 초반, 중반 이런 친구들은요, 스타일링에 집중하셔서 오디션을 많이 보는 걸 추천합니다. 이어서 십 대 중후반, 중고등학생 친구들은요, 이제 실력을 조금 더 보기 시작하고 끼를 정말 많이 봅니다. 실력은 당연히 평균 이상이어야 하고 자연스러운 표정과 제스처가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기소개, 오디션의 등장부터 연습생 느낌이 좀 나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여섯 번째, 보컬 오디션곡 어떤 곡이 좋을까요? 선곡에 대한 질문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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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는데요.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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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획사 기준으로 고르지 마세요. 그게 무슨 이야기냐면 내가 제일 잘 부를 수 있는 곡을 메인곡으로 고르시고 기획사마다의 그 취향은 추가곡으로 대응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에스엠 오디션을 봐. 에스엠 하면 뭐죠? 고음 잘하고 깔끔한 발성이요 라고 보통 다들 생각할 거예요. 근데 나는 그런 곡을 잘 못해. 그런 곡을 잘한다면 그 곡을 하면 좋죠. 하면 되는데 모든 친구들이 다 고음을 잘하고 깔끔한 발성을 지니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친구들이 항상 그런 게 고민일 텐데요. 내가 조금 중저음에 권진아님 노래를 잘 불러. 그러면 권진아님 노래를 메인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추가 요청이 오면 고음 잘하고 깔끔한 노래, 추가 요청이 오면 에스엠의 느낌을 살려서 태연님의 유아를 부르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포인트는 내가 잘하는 노래가 우선이라는 것. 그럼 여기서 항상 친구들이 그래요. 선생님, 저한테는 추가 요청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은 정말 정말 냉정하게 처음부터 유아를 불러도 떨어져요. 잘하는 친구들은 본사 오디션, 최종 오디션을 가면 무조건 추가 요청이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잘하는 노래를 먼저 선보여서 호기심과 관심을 갖게 하시고 추가 요청이 있으면 그 기획사의 선호도에 맞는 곡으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끼 부리는 방법. 그래서 내가 끼를 부려야지 하는 순간 어색해져요, 여러분. 자연스러운 끼, 이 끼쟁이 친구들은요, 몰입력에서 나옵니다. 노래를 부를 때 정말 가사를 이해하고 이 노래 속의 당사자, 주인공인 것처럼 연기하듯이 표정을 보이고 내가 그냥 음정을 이렇게 내는 사람이 아니라 이 내용을 전달하는 사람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평소에 표현을 잘 안 하거나 표정을 잘 짓지 않는 친구들이 보통 액팅을 되게 어려워하는데요. 그럼 제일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셀카를 찍거나 릴스를 찍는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요. 실제 기획사에서도 그런 수업이 있고요. 이 연습을 하다 보면은 내 표정과 눈빛을 스스로 잘 캐치하고 알아내기 시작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오디션 질문 top seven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궁금한 게 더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희 학원 계정으로 오셔서 댓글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자세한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모두들 오디션 화이팅! 안녕!